안녕하세요. 타로라포입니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스스로를 사랑하게 되면 결국 남도 사랑하게 되고 세상도 사랑하게 된다고 합니다. 나는 충분히 사랑을 받고 있고 고통마저도 나를 위해 준비된 선물이라고 겸손하게 생각한다면 사소하고 작은 것까지도 감사하다는 마음을 갖게 되고 평범하고 작은 순간이야말로 귀하고 값진 선물이라고 느끼게 되는데요. 아마도 삶이 내게 말하고 싶었던 것이 그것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고 작고 소소한 것들에 감사함을 느낀다면 모든 예기치 않은 상황을 마음을 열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삶은 내가 원하고 바라는 방향으로 흐르게 되고 내가 억지로 방향을 꺾을 수는 없지만 삶은 최선의 선택을 내게 선사할 것이라고, 인생은 아름답고 경이로운 선물임을 알려준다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오늘의 리딩을 듣기 전에 앞에 놓인 카드들 중에서 유난히 시선을 끄는 한두 개를 고르시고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시거나 모든 리딩을 다 들어주시고 자신에게 맞는 리딩을 선택해주세요. 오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아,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어, 무엇인가 자신만의 굳은 결심, 그리고 굉장히 이성적인 판단, 객관적인 시선으로 주변 상황을 바라보고 있다. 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볼게요.
아, 상대방 분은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과의 관계에서 혹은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게서 가능성과 희망을 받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세요. 현실적으로 두 분의 관계를 조금은 깊이 있게 또 뭔가 믿음과 신뢰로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상대방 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려움이나 장애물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러한 현실을 회피해서는 안 되고 당당하게 맞서야 된다. 정면 승부를 해야 한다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 방법으로는 자신감과 여유로움이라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계시기에 상황적인 부분에서 상대방 분이 조금은 어려움을, 어려움을 느끼고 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이제는 그 마음이 뭔가 당당함, 여유로움으로 더 이상 회피하지 않고 정면 승부를 하겠다. 그러한 얘기를 하고 계세요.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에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앞으로 이 주간 어떻게 행동하실지 볼게요. 앞으로 이 주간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게서는 시선을 떼지 못하고 무엇인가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고 지켜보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 열정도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고요. 처음에 일주일 동안에는 무엇인가 많이 기다리고 바라보는 모습이 보여져요. 어쩌면 많은 압박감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음, 하지만 무엇인가 혼자서 모든 것을 짊어지고 어, 압박감에서 조금은 부담스러워했던 상황이 있다면 다음 일주일이 끝날 무렵에는 그러한 상황이 조금은 종료가 될 것 같고요. 새롭게 변화를 하실 것 같은데 그것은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과의 어떤 음, 소통, 표현, 그것이 행동으로 마음의 어떤 그 의지나 마음의 의지나 생각이 어, 직접 무엇인가 소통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어떤 직접적인 연락은 사실은, 사실은 좀 힘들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 이전과는 조금은 더 다르게 어, 한 걸음 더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다가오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마음이 조금은 뭔가 음, 당당함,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을 알기 위해서, 알아가기 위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어떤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음, 정리를 해드리자면 다음 이 주일간의 상대방분의 행동은 어, 무엇인가 혼자, 혼자서 어, 많은 정신적인 압박감을 감당하면서 기다리고 바라보고 힘들게 지켜봤다면 그러한 과정이 조금은 종료가 되면서 다가오시기 위해서, 그리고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을 어, 더 알아가고 소통을 위해서 더, 직, 더 적극적으로 다가오시겠다. 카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떻게 하고 싶으신지 상대방분의 속마음을 한번 볼게요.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백설아, 조금은 멀리 있는 너를 바라보면서 어, 내 감정은 많이 커졌다고, 그리고 출렁인다고 어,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현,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가 두 사람 사이에 존재하겠지만 아무리 너와 내가 물리적인 거리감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그것을 어려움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 가능하다고, 관계에 있어서의 가능성을 바라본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어, 백설아, 아, 조금은 상대방분의 어떤 마음속에서는 아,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과의 어떤 물리적인 거리감에 대한 음, 그런 마음이, 마음의 상태가 보여져요. 실제로 두 분이 서로 먼 곳에 떨어져 계실 수도 있고요. 멀리 떨어져 계실, 계실 수도 있고, 어, 그렇기에 그것이 현실적인 문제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상대방 분은 그것을 어려움으로 생각하지 않고 계시고, 어, 극복할 수 있는 희망이 있다고 어, 그렇게 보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마음의 상태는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조금은 뭔가 행복해 보이고 평화로워 보이는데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은 어떤지 볼게요. 아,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은 아, 상대방 분에게는 굉장히 뭔가 소중한 사람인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은 아, 관계를, 관계에 있어서 조금은 뭔가 옆도 돌아보지 않고 오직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만 바라보면서 굉장히 성실하게 그리고 인내심 있게 관계를 만들어 나갔다는 어떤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아, 하지만 뭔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뭔가 성실하지 않은 관계를 만들어 나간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조금은 답답하고 융통성이 없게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을 향해 직진하셨다면 조금은 현실적인 부분에서 어려움과 한계를 느끼신 것 같고요. 예, 그러한 변화를 통해서 조금 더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을 끌어당기고 변화를 통해서 관계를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조금은 결심을 하신 듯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다음 이 주간 상대방분이 어떻게 행동하실지 한번 볼게요. 와, 네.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조금은 감정적인 부분에만 치우쳐서 어, 그리고 그, 그 안에 조금은 빠져서 행동하셨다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음, 변화를 시작하실 것 같고요. 여전히 뭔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감정은 그대로 유지하시지만 조금은 뭔가 계산하지 않은 순수한 마음으로 현실적인 부분에서 어, 현실적인 부분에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조금은 적극적인 어떤 모습으로 변하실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상대방 분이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속마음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 확실히 상대방 분은 어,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과 뭔가 음양의 조화, 남녀의 어떤 완성을 의미하는 어, 육이라는 숫자가 지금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완성을 추구하고 싶으신 생각이 조금은 강하신 것 같아요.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누리야, 내가 새로운 변화, 새로운 시작을 너와의 관계에서 하려고 해. 그것은 관계를 성공적으로 만들어 나가기 위한 변화이며 우리가 함께하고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변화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혹시라도 너가 나의 마음이 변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의 마음을 그렇지 않다고 전하고 싶고, 이러한 변화를 통해서 내가 얻고 싶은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이며 어, 번영과 행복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어. 나는 너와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싶, 나가고 싶어. 누리야. 네. 상대방 분의 어떤 마음 상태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네. 결국은 무엇인가 어, 변화를 가져오는 것도 사실은 음, 궁극적인 목표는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과의 어떤 관계를 행복한 관계로 만들어 나가고 싶은 어떤 의도가 그 밑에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아, 무엇인가 하나에 집중이 되어 있다. 열정을 쏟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마음의 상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볼게요. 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아, 두 분이 만약 뭔가 어, 공적인 관계, 일적인 관계로 묶여 계시는 분이시라면 조금 더 뭔가 상대방 분은 자신의 어떤 전문적인 기술, 어떤 능력, 그런 부분에 대한 욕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여전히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과 함께 하면서 목표를 빠르게, 에, 목표를 향해서 빠르게 나아가는 모습도 보여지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자신의 능력이 조금은 부족한 것 같다. 어, 그렇기에 그러한 능력을 조금은 더 키워야 되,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꽂혀있는 부분은 그렇기에 그 열정을 쏟으면서 꽂혀있는 부분은 자신의 어떤 능력, 기술에 대한 어, 그런 부분에 조금 더 뭔가 집중을 하고 계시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그러한 이유는 결국에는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함께 하고 싶기에 무엇인가 그런 열정을 음, 쏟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주간 상대방분이 어떻게 행동하실지 볼게요. 카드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사실은 뭔가 상대방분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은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에 대한 어떤 마음이 식은 게 아닌가. 그리고 조금은 서운한 마음도 드실 것 같은데 카드에서는 사실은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얘기를 해요. 상대방 분은 어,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자신의 능력을, 능력에 그리고 전문적인 어떤 기술에 에, 집중을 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에, 그리고 조금은 그런 오해 시간이 에, 계속되는 게 아니고요. 조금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두 분의 관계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하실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결과적으로도 금전적인 부분이나 뭔가 일적인 부분에서 원하는 성취를 얻으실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져요. 상대방 분이 조금은 옳은 선택을 하신 것 같거든요. 카드만으로 봤을 때는. 아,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지 뽑아보겠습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음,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무엇인가 완전히 다른 성향의 너와 함께하기 위해서 어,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노력을 총동원하려고 해. 단순히 너와 소통하는 것을 넘어서서 나의 깊은 진심을, 나의 사랑의 마음을 더 확실하게 전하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고, 새로운 시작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 관계는 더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거라고 너에게 얘기하고 싶어. 사랑아.
네, 상대방 분의 마음에서는 어, 단순한 소통을 넘어서서 확실하게 어떤 감정을 전달하고 싶은 의지가 보여요. 그것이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에게는 조금은 어떤 변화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결국은 이 변화는 긍정적인 방향을 위한 변화다. 어, 그렇게 전하고 계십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기존에 갖고 있었던 고정되어진 습관, 생각이 존재한다면 조금은 그런 부분이 무너져 내리고 새로운 어떤 생각을 품게 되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러한 어떤 새로운 생각이 어, 단순한 어떤 감정적인 변화에서 온 게 아니라 이성적인 판단에서 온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아, 현재 에너지에서는 두 분의 어떤 관계가 조금은 거리감이 느껴져요. 하지만 뭔가 상대방 분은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강한 집착과 소유욕을 느끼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바라는 그런 바라는 점도 있는데 이것이 관계에 있어서의 어떤 바람인 것 같아요. 하지만 뭔가 칼 끝, 칼 끝이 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다 뭔가 보이지 않거든요. 이렇게 땅에 박혀 있거나 나무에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 말은 실제적으로 두 분 사이에 어떤 시련과 뭐 어려움은 그것이 구체적으로 드러난 바는 없는 것 같고요. 카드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약간의 두 분 사이의 거리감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현재 상황에서 뭔가 상대방 분은 희망을 선택하신 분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고 있고요. 도움을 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뭔가 갈등이 되는 부분, 그런 부분을 구체적으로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소통을 하기를 원하고, 원하고 현재의 어떤 거리감에서 벗어나서 조금은 더 가까워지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주간 상대방 분이 어떻게 행동하실지 볼게요. 와, 네, 극적인 반전이 나오네요. 조금은 많은 사람들 속에 섞여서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을 조금은 바라보겠다. 감정적인 부분에서 어떤 애정 어린 마음, 함께하고 싶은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보여져요. 어쩌면 두 분 사이가 조금은 급격하게 발전할 것 같거든요. 아, 두 분 사이에 조금은 거리감이 있었다면은 앞으로 한 이 주 동안에는 뭔가 급격한 변화가 예상이 되고요. 네, 러버스입니다. 갑작스럽게 두 분의 관계가 두 분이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볼게요. 네, 맞아요. 풍요의 카드까지 떴기 때문에 두 분의 사이는 앞으로 짧, 짧은 기간 안에 조금은 가까워지면서 서로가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고 어, 만족스러운 어떤 마음의 상태를 두, 두 분이 느낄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상대방 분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희망아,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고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싶은 마음은 음, 음, 큰데 약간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조금은 멀리서 너를 바라보면서 객관적으로, 이성적으로 거리, 거리감 있게 조금은 행동을 했다면, 그리고 그 행동이 눈치를 살피면서 조금은 소심한, 적극적이지 못했던 행동이었다면, 이제는 조금은 관계를 풍요롭게 만들고 싶고 너와의 관계를 편안하게 만듦으로써 너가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이 행복하다는 느낌을 주고 싶어. 음, 희망아. 상대방 분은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자신과 함께 함으로써 행복하다는 마음을 갖게 하고 싶으시대요. 아, 조금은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상대방 분과 함께 하는 것이 조금은 불편함을 느낄, 느끼면서 거리감을 느낄 수도 있었겠다라고 보여지는데, 상대방 분은 그런 부분을 조금은 좁히고 싶은 그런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